금서원입니다. 제가 또 목이 쉬어 있었죠. 그래서 어쩔 수 없는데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<coughs> 제발 유튜브 좀 누가 봐줬으면 좋겠어요. 아, 유튜브 앞으로도 많이 올릴 테니까 자주 봐주시고요. 여러분이 구독을 주시면 나중에 할 때 얼공도 하고 그럴 테니 제발 진짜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 제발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데 제발 제발요. 게다가 개구리도 우울해서 지금 아 진짜 터져버렸어. 우울해. 아 진짜 겁나 우울해. 아 진짜 겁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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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울해. 어쨌든 사랑합니다, 여러분. 끝내자. 샥. 여러분들 제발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중에서 뭐 할지 댓글로 추천 부탁드려요. 더 얻을 수 있으니까 다음에도 말할게요. 없으면 하기 못하겠고, 지금 제가 많이 한 게 뭐냐고요? 뽀뽀개구리 양자인데 이게 아마도 이거 성공해야 되는 건가 봐요. 아닌가, 실패하는 건가?
어쨌든 다음 시간에 만나요.